고객님들에게 트레이드인 관련해서 많이 받는 질문들에 대해서 질의응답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트레이드인 시 삼 퍼센트 지원금이 나와서 내 차 매입 금액에서 혹시 빠지는 게 아닌가?
신차 트레이드인에 해당하는 삼 퍼센트 금액은 BMW 코리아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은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일반적으로 중고차를 판매하는 업체에서 차량 구매를 하시고 신차 구매 시 트레이드인 적용이 가능한지.
최초 등록부터 칠 년 이내에 차량만 가능하고요. 백팔십 일 이상을 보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개인 사정으로 차량을 더 이상 운용하기 좀 어려울 때 내 계약한 리스 조건으로 그대로 좀 승계자분을 찾아줄 수 있는지, 저희로 따지면 용어가 위탁 판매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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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위탁 판매라는 거는 저희가 매입을 하는 게 아니라 차량을 놓고 이 리스 조건을 승계받을 다른 고객분들을 찾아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위탁 판매로 갖다 놓더라도 이 고객을 찾기까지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육 개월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이 서 있는 동안에 고객이 리스료나 이런 걸 계속 나가야 됩니다. 이 부분들이 또 손해이기 때문에 고객분들은 사실 위탁 판매를 잘 하지는 않으시는 추세고요. 저희 비피에스에서는 대신 장점이 있습니다. 리스 차량들은 일반 상사에 처리하기에 해지 위약금이 들어가고 리스 승계 절차도 굉장히 복잡한데 BMW 파이낸스 쓰시는 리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리스 조건 그대로 승계하고 정상적인 매입가와 리스 남은 금액을 상계하여 저희가 매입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탁 판매나 일반 상세보다는 페널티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 비피에스로 BMW 파이낸스 차량을 매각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